일단 랩터지를 뒤에 일단 해볼게요. 똥개가 안 와야 되거든요. 갔다. 아씨! 안 때려갖고 리셋됐어, 이씨. 다시. 야생상 키고. 랩터지. 와, 별로 안 아프네. 아, 진짜 안 아프네. 되네. 아, 이거 쉽네. 이렇게 하면 되네, 그냥. 안 아파요. 피 안 달아. 아, 이 운고로는 여러분들 그냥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차단시키고 붙어갖고 이렇게 태면 끝나네. 어이, 뭐 여기 뭐 별거 없네요. 그죠? 맞았어. 아, 이거 쉽네. 운고로가 제일 쉽네요. 만화물량 하나 먹고. 아, 야, 이거는 뭐, 이건 너무 쉽다. 운고로 이렇게 하면 되네, 그냥. <laughs> 아, 이거, 야, 이런 꼼수가. <laughs> 자, 이거, <laughs> 나중에 <laughs> 이거 보시는 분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뭐, 진짜 쉽죠? 이거, 아니, <laughs> 아, 이게 진짜 되는구나. <laughs> 아, 야, 이거 룻. 야, 룻. <laughs> 룻이 안 돼. <laughs> 전사룻이야, 전사룻. 아, 빨리 손 떼라고. <laughs> 손 떼라고. 아, 이게 전사룻이가 있어가지고, 네, 요렇게 잡았습니다. 쉽죠? 아, 이건 엄청 쉽네요.